그렇습니다.
근데 이제 제가 조금 이제 그 지적을 하자면
예.
예.
한동훈 <laughs> 전 대표에 대해서 제가 이제 이 북한에 대해서 좀 연구를 했잖아요.
네.
예, 예.
그 북한이 레버리지를 갖는다는 의미는 그러니까 언젠가는 북한이 이 사람이 나한테 방북 대가로 돈 줬어요라는 거를 얘기할 수도 있다라는 전제잖아요.
예.
예, 예.
근데 북한 그렇게 안 해요.
음.
아, 그래요?
그럼요. 여태까지 그 북한에 돈을 준 정치 세력이라든지 뭐 여러 그룹이 있는데 북한이 돈 받았다고 얘기하는 거 보셨어요?
아.
아.
그냥 꿀꺽이에요.
아.
그런데다가 왜 안 하겠어요? 이거 사실은 돈 받았어요 그러면
최고 존엄의 자존심이 깎여요.
아, 돈이 안 들어오죠, 그다음에.
자존심?
네.
그 돈이 안 들어오니까.
그 다음에 돈 안 들어와서 자존심보다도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한동훈 전 대표가 그걸 좀 알아야 된다.
그렇죠.
예?
아.
아.
그래서 레버리지로 쓸 가능성은 그렇게 많아 보이지는 않는다. 그러나 돈이 갔다라는 건 지금 판결문에 있다라는 거 아니에요.
그렇습니다.
예,
그렇죠.
예.
그렇게 정리를 하고 싶네요.
아, 저는